아, 여기 나봄 명상예술원입니다. 아, 우리 손자하고 오늘은 버섯 따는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지?
안 따져요?
안 따져!
<laughs> 잘 따봅시다.
안 가도 안 따져! 이거 뭔데? 이거 한번 고무줄이야, 뭐야.
한번, 한번 더 힘을 줘봐.
에.
한번 밑으로. 오, 안 따지는구나. 할머니가 해볼게. 됐다.
아, 어.
어? 어? 어?
어?
어? 와, 신봤다. 어, 민재야.
내 신발만 한, 내 신발만 한 것 같은데?
얼굴에 대봐.
음.
버섯이 얼굴만 해. 얼굴 가려봐. 큰 거.
음, 저, 저.
어, 정말 더, 되게 크다. 어? 어?
버섯 봉지에 담자!
감자.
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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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자.
어. 버섯이,
야, 이 짜자!
표고버섯이 이렇게, 예, 비가 온 날 이후에 갑자기 쑥쑥쑥 얼굴을 내밀었어요.
와! 이건 뭐노? 이거 뭐야? 야, 거미줄이 쳐져 있네.
와,
얘는 이 녀석 못 따겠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옹기종기 붙어 있을까?
얘 안에 지금 거미줄이 막 쳐져 있어.
음, 그래. 거미도 버섯 밑이 집같이 편안한가 보다. 거기다가 집을 진 거 보니까.
그러면 이건 따지 말자.
그거는? 어, 그래?
따지 말자.
그러면 따, 다른 거 해볼까?
음, 이 녀석 사이즈 좋다.
응.
응, 올려, 올려, 둘, 예.
오, 그래. 그렇게 비틀어서도 한번 따보고, 밑으로 좀 내려보고, 또,
얘는 뭐노?
응, 두 손으로 해봐, 한번. 한번 할머니 갖고 있을게.
에,
밑으로 내려.
으, 오잉.
오, <laughs> 아, 괜찮아.
이거는 망했다.
봐봐. 응.
음,
이렇게 잡고, 여기 잡고, 이렇게 해봐. 응, 이렇게 비틀어봐.
음, 음, 음,
오, 오, 으. <laughs> 이게 쉽지 않다. 그치?
음.
생명이라는 게 이렇게 꽉 물고 있어. 자기가 응, 오래 버티려고 꽉 이렇게 하고 있지.
난 안 죽을 거야! <laughs> 이러고 있다. 안, 난 안 죽을 거야! 하고 있다.
음, 아주 터졌어.
버섯이 터졌어요.
어떻게 터졌어? 구멍 났네.
예.
<laughs>
버섯이 터졌어요.
음. 아, 음. <laughs> 하트 모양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얘도 다, 아니, 할머니 얘 떨어뜨리면 어떤 나무는 지금 쓰러졌어.
음.
얘 좀 어떻게 뺄 수 없어? 얘 세워주고 싶은데?
세워주고 싶어?
응.
어, 세워주자.
얘가 지금 얘랑 얘랑 꼈어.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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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우와!
이렇게 세워줬어요.
됐다. 이 버섯은 따도 가진다.
응?
이야, 또.
우.
이야. 됐다.
어, 응, 괜찮아.
조금 가려졌네. 금같다, 금같다.
<laughs>
근데!
어.
와!
와, 그것도 많이.
음, 거기로 가려 하자마자 이쪽에 큰, 쌀, 사이즈 엄청 큰 녀석 발견.
민재야, 얘 버섯이 여기 만져봐봐. 둘, 우둘두둘하지?
응.
왜 이렇게 거북이 등껍질처럼 이렇게 생겼어?
몰라!
왜 이렇게 만질만질 안 되고 이렇게 우둘두둘.
생명을 보호하려고 한 거니까.
자기 생명을 보호하려고 우둘두둘하게 생겼구나.
응.
음, 색깔은 왜 이런 색깔로 만들어졌을까?
나만 지금 비슷하잖아. 그러면 안 보일 수 있잖아.
어, 아, 그래. 그렇구나. 아, 자기를 보호하려고 색깔이 나무색하고 비슷하게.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와, 생각이 너무 근사하다. 할머니도 잘 몰랐는데. 음,
지금 색깔이 거의 비슷하네. 오이.
그렇구나. 와, 잘 땄네.
와우. 들어가렴.
음, 들어가렴.
왕버섯이다.
음, 왕버섯.
왕버섯, 왕버섯. 나 여기 앞에도 가볼래.
이거는 숨어 있어. 안 보여, 정말. 이거 버섯이 있는지 없는지 여기 숨어 있는 게 하나 있지? 눈에 보였어? 와, 그거 맞아.
이거.
그거야.
저리 가!
나무를 치워봐. 와, 응.
나무가 너무 많이 부서졌어.
응, 가지를 치우고, 어, 나뭇잎을 치우고 보면 이렇게 예쁜 버섯이 나왔어요.
부사야, 부서. 부사야. 얜, 얘는 더 진하다.
응, 진한 색깔이 이 흙하고 비슷해지는가 봐.
얘는 더 진해.
낮게 있는 것들은.
그러게.
응, 우와, 땄다.
어야. 엥? 잠깐만. 뗐을 때 이 주황색은 뭐야? 응, 응.
그거는 그 뿌리 쪽인데 뿌리 쪽이 더 단단해. 그치?
음.
자, 음.
그래도 되네. 근데 여기 안에 이런, 이런 줄도 있다.
어, 그래. 이런 걸 왜,
이거 뭔가 천사마을에 있을 것 같아. <laughs>
어때? 만지니까 느낌이? 응.
뭔가, 뭔가 이거 종이에 싹 한 것 같은데?
느낌이 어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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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느낌이 어때?
뭔가, 음.
부드러워? 되게 부드럽지 않아?
네.
아,
나 여기 사이에 옛날에 들어갔었는데.
민재야, 이 향기도 맡아봐.
응?
향기는 어떤 냄새야?
에? 뭔 냄새로?
응.
<laughs> 뭔 냄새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버섯 냄새야? 아, 네, 버섯 냄새야. <laughs> 버섯은 버섯 냄새가 나고, 사람은 사람 냄새가 나고, 돼지는 돼지 냄새가 나고, 사슴은 사슴 냄새가 나고, 깻잎은 깻잎 냄새가 나고.
이게?
우와, 제각각 향이 있어.
와, 여기 뒤쪽에 이런, 뒤쪽에 몰래 자고 있던 버섯이 있네.
뒤쪽에 몰래 사람의 눈을 피해서 <gasps> 걔는 왜 거기서 났지?
몰래 여기 밑에 몰래 자고 있,
음,
몰래 이쪽에 있었어.
그래, 따봐.
몰래, 몰래 숨어 있었네. 몰래 숨어 있었어.
따봐, 따봐.
이 과자 먹었자.